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 재판 올바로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 저희들이 왜 이 서초동 서울지방법원 앞에서 이렇게 모여서 기자회견을 하는지 아마 궁금하신 분이 많으실 겁니다. 방금 우리 박태우 최고위원께서 기자회견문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정말 오늘 우리 조원진 대표에 대한 이 재판은 이 법치 자유 대한민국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식 이하의 재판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재판이 하루빨리 올바로 법에 의해서 정확하게 좀 재판을 해달라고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2018년 6월 달에 평창의 동계올림픽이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애첩으로 알려져 있는 현송월이 사전 답사 명분으로 서울을 방문해서 서울역에 내린다는 정보를 입수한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는 기자회견 행태를 빌어서 현송월이 마음대로 서울을 오거나 평창올림픽이 당시 언론과 국민들께서 우려하는 바와 같이 평양올림픽으로 전환돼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경고하고, 특히나 북한 김정은이 6.25 전쟁과 핵무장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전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고 8천만 동포의 생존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 대한 이런 방구의 해명이나 사과 없이 방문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긴급 기자회견 행태로 서울역에 모였고, 모여서 북한 인공기와 김정은 사진을 불태우고 찢는 퍼포먼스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을 본 국내 진보 재야 종북 단체에서는 우리 조원진 대표를 검찰에 고발을 하였습니다. 2년여에 걸쳐서 변호사에 의해서 검찰과 심리가 진행되었는데 정말 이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의 법과 정신이 살아있다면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이 검찰은 이 사건을 가지고 법에다가 지금 기소를 해서 재판이 오늘 1심 재판이 진행되는 겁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지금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이 꼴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정말 진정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많은 애국 국민과 해외 동포들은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지새고 있고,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은 4년 동안 태극기를 들고 탄핵 무효를 외치고 문재인 퇴진을 외치고 자유수호를 외치면서 싸워왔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오늘 우리 조원진 대표에 대한 재판으로 나타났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재판은 단순한 조원진 대표 국회의원 한 사람에 대한 집시법 위반의 재판이 아닙니다. 바로 이 자유대한민국 법과 정의가 바로 서느냐 무너지느냐 하는 기준이 되는 재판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렇게 모였고, 이 재판이 정말 재판부의 재판관님들과 재판장께서는 자유대한민국의 법과 잣대에 의해서 1심에서 무죄 선고를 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불법이고 위헌이고 불의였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면 촛불이 집권하고, 촛불이 집권하면 대한민국 경제부터 망하고 안보 무너지고 자유 대한민국은 위기로 치닫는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바로잡고 탄핵을 막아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나왔던 사람들이 바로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었고 저였고 우리 조원진 대표였습니다. 여러분, 지난 4년간의 그 투쟁이 결국은 오늘 이 불의한 재판으로까지 이어지는 상황이 왔습니다. 북한 김정은이가 누굽니까? 단순하게 6.25 전범 김일성의 손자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이자가 등장해서 얼마나 많은 북한의 사람들을, 지도층들을 처형을 했습니까? 뿐만 아니라 핵무기를 만들어서 얼마나 많은 위협을 가했습니까? 그럼에도 이 문재인 정권에서는 북한에게 9.19 군사 공동성명까지 협의까지 만들어서 어떻게든지 나름대로 평화스럽게 한번 지내보려고 했습니다마는 그대에 돌아오는 것은 삶은 소대가라니 뭐니 하며 비난 일색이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우리하고는 대화도 하지 않고 오직 미국하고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전체를 적화 통일 김일성이 체제하에 두려고 하는 그 술책만 부리고 있는 것이 만천하에 다 드러났습니다. 그런 자의 사진을 찍고 그런 자의 인공기를 불태운 것이 과연 이게 대한민국 법에서 죄가 되는 겁니까? 이 사람들은 구차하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기자회견에서는 구호를 하지 못하게 돼 있는데 구호를 했기 때문에 그게 위반이래요. <laughs> 여러분, 참 기가 막힌 대한민국 법이고 잣대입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는 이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걸린 우리 조원진 대표에 대한 재판을 지켜볼 겁니다. 과연 이 자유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가 살아있는지 또다시 죽어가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지켜볼 것이며 그 결과에 대해서는 이 재판부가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이런 시간인데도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와줘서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 조원진 대표에 대한 이 재판은 단순하게 조원진 대표만의 재판이 아닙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법과 정의, 여러분들의 자유와 정의가 지켜지느냐 지켜질 수 없느냐 하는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이후에 또 하나의 정치 재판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시고 저희들을 응원하고 지지해 줄 것을 호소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재판관 여러분과 재판장님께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유 대한민국의 법관이고 재판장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잣대와 기준으로 올바른 사법정의를 내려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평환 장군님.